논어 마음학 강설 제193강입니다. 제14권 헌문 43장 44장 말씀 강설하겠습니다. 호례이사, 예를 좋아하고 다스리기가 쉽다. 43장 말씀입니다. 자장이 왈 서운 고종이 양음 3년을 불언이라 하니 하위야 있고 자왈 하필 고종이리요 고지인이 개연하니 군훈커시든 백관이 총기하야 이청어 총재 3년 하니라. 예, 제자 자장이 말하기를 서경에서 고종이 양음 3년을, 네, 양은은 어질 양자 그늘 음자인데요. 상례를 행하는 3년을, 상례를 행하는 3년을 불언 말이 없었다고 말하나 하니 하위야 있고 무엇을 이루는 것입니까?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하필 어찌 반드시 고종만 그리하겠느냐. 고지인이 옛날 사람이 모두 그러하였느라. 고지인이 군훈커신을 임금이 돌아가시거늘 백관의 총기하야 백관들이 자기의 직분들을 모두 총해서 이청 총재 3년 하나 써 총재에게 듣기를 3년 동안 한 것이니라. 이제 백관이 자기 직분을 모두 거느려서 거두어서 임금에게 정사를 논하지 않고 총재에게 3년 동안 정사를 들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상례를 천자로부터 서인에까지 양음 3년, 어질 양자 그늘 음자, 그러니까 어진 그늘이니까 상례를 행하는 건 아무래도 밝은 것보다는 좀 어두운 측면이잖아요. 그런 어두움을 어질 양자를 써서 양음이라 이렇게 했다 볼 수 있고요. 고지인은 옛날 사람이지만 옛고자가 열십자에다가 구자잖아요. 그러니까 진리를 말하는 사람. 그래서 고인, 고지인 하면은 옛 성인 지도라는 이야기가 바탕에 좀 깔려 있다. 내지는 진리를 행하는 사람이다 라는 뜻이 좀 있습니다. 44장 말씀 보겠습니다. 자왈 상이 호래즉 민이사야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윗사람이 위가 예를 좋아하면 백성은 이사야니라, 부리기가 쉬운 것이니라. 그러니까 윗사람이 예를 좋아하는 게 먼저고 백성을 부리는 건 다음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문장은 호례, 호의, 호신이 자로편에 나오죠. 상이 호례즉 민막 감 불경하고, 상이 호의즉 민막 감 불복하고, 상이 호신즉 민막 감 불용정이니 부여시즉 사방지민이 강보기자의 지으리리 이렇게 말했죠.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렇게 한 거죠. 위가 윗사람이 예를 좋아하면 백성들이 공경하지 않음이, 감히 공경하지 않음이 없고 이중부정이요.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강한 긍정이잖아요. 상이 정의를 좋아하면 백성들이 복종하지 않음이 없고 감히. 그 다음에 상이 믿음을 좋아하면 백성들이 감히 그 뜻, 실정을 쓰지 않음이 없는 거다. 자기의 감정, 실정을 바로 쓰지 않음이 없는 것이니 무릇 여시면 이와 같으면 사방의 백성들이 강보기자 그 자식을 포대기에 싸서 이를 것이니. 그렇게 이러면 어떻게 해요? 민이사죠. 백성들을 다스리기가 쉬운 것이죠. 또 하기편에는 이런 말이 나오죠. 자공이 왈 빈이 무첨하며 부의 무교하면 하여하니 있고, 자왈 가야나 미약 빈이 락하며 부의 호래자야니라. 예, 자공이 가난하지만 아첨함이 없고 또 부자이지만 교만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하니까 공자님이 말씀하시죠. 가야나 그것도 좋으나 미약 뭐뭐만 갖지 못하다. 가난하지만 락 즐거워하고 부자이면서 호래 부자이면서 예를 좋아하는 것만 갖지 못하는 것이니라. 그래서 이 윗사람이 위가 예를 좋아한다는 건 우리에게 가장 주어진 뭐 경제적으로 부자에도 그렇고 또 자리적으로도 지위도 높은 사람일수록 예를 좋아해야 된다. 예를 지키고 실천해야 된다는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